두정고 이십사 년 구월 삼십팔 번 봅시다. 자, 일 번부터 갈게요. Biologist죠. 생물학자들은 distinguish 구별한다. 자, tell도 똑같은 뜻이 있어요. 구별하다. 자, two kinds of similarity. 자, 유사성의 두 가지 종류를 similarity 유사성 유사성의 두 가지 종류를 구별한다. 그래서 analogous 했죠. 상사. 상사 trait 형질은 are ones. 자, 뭐다? 두 종류들이다. That have a common function. 흔한 기능, 일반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는 특질들이다. 잠깐만, 이거 잘못 썼다. 이 특질들이네요. 특질들. 자, 주어로 쓰였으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을 거고요. 지금 복수입니다. 복수. 그래서 has 안 쓰고 have 썼죠. 자, 지금 얘기하는 건 좀 지문이 어려우니까 잘 들어야 돼요. 자, 생물학에서는 두 종류의 유사성인 상사성하고 상동성이 있는데, 상사성하고 상동성. 밑에 이제 설명이 나오겠지만, 상사성은 비슷해. 근데 조상이 달라. 어, 조상이. 상동성은 달라, 얘네들이. 근데 조상은 같아. 이걸 얘기하는 거야. 상사성이 뭐라고? 비슷한데 조상이 다르고 상동성은 다른데 조상이 같은 거야. 상사성, 상동성. 자, 그러나 arose 했죠. arose 과거 시제 일어났, 일어났다 on different branches 다른 가지 계열에서 of the evolutionary tree 했죠. 진화적 나무. 그래서 이 진화적 나무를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진화 계보라고 보시면 되겠죠. 진화 계보에서는 다른 가지에서 arise 발생했고 uh, in an important sense not the same organ 했죠. 그리고 자, 중요한 자, 중요한 측면에서 sense 측면에서 the same organ 동일한 기관이 아닌 형질이다. 동일한 기관이 아닌 형질이다. 자, 병렬 구조가 지금 이렇게 have 동사 일, 자, but 동사 이, and 동사 삼 이렇게 나온 거야. 병렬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사성에 대한 어, 정의가 영어로 나오고 있죠. 자, 이제 상사성에 관련된 예시가 나옵니다. The wings of birds, 새들의 날개들과 그리고 the wings of bees, 자, 벌들의 날개들은 are both, 둘 다 used, 사용된다 for flight, 비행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면 어 새도 날개가 있고 벌도 날개가 있으니까 조상이 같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are similar, 비슷하다 in some ways, 몇 던 면에서 because, 왜냐면 anything used for flight 했죠. 비행을 위해 사용되는 어떠한 것이라도 has to be built, 만들어져야만 하기 때문에 must, 해야만 한다. In those ways, 그러한 식으로 만들어져야만 하기 때문에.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음, 날개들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나 they arose, 그들은 발생한다 독립적으로 in evolution, 진화에서 독립적으로 발생하고 have nothing in common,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Beyond their use in flight, 비행에서 그들의 용도를 뛰어넘는. 새의 날개와 벌의 날개는 난다라는 측면에서는 공통의 조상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난다라는 목적 외에는 유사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죠. 어, 그리고 진화론적으로 조상이 아예 다르다는 거. 자, 삼 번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 자, homologous 있죠? homologous traits 있습니다. 자, 상동성 특질은 in contrast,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자, 빈칸 넣기 나오겠죠? 대조적으로. 자, may or may not have a common function. 자, 일반적인 기능들을, 공통의 기능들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은 descended from a common ancestor 했죠. 공통의 조상들로부터, 공통의 조상들로부터 내려왔다, 전달됐다. 자, 이 they는 요 traits를 얘기하는 거죠. 상동성들 내려왔다. 그리고 hence, 그러므로 또 빈칸 넣기 나오겠죠. 그러므로 have, 가지고 있다 몇몇 동일한 구조를 that indicates their being the same organ 했죠. 자, same organ, 동일한 기관, 그들이 자, 잘 보세요. indicates는 나타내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 타동사라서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이 목적어가 바로 being이에요. 즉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요거 to부정사 쓰시면 안 돼요. To be 쓰시면 안 돼요. indicates는. 그러면 동명사 앞에 있는 요 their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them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딱딱한 표현이 하지만 즉 그들이 그들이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들이 동일한 기관임을 나타내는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자, 주어로 쓰였으니까 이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보시면 the wing of a bat 했죠. 박쥐의 날개와 and the front leg of a horse 했죠. 말의 앞 다리는 have very different function, 매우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but they are all the modifi- modifications of the forelimb of the ancestor of all mammals. 모든 포유류의 조상의, 자, 조상의 앞다리, forelimb, 앞다리의 자, modification, 변형이다. 즉 박쥐의 날개랑 말의 앞다리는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조상이 어떻다고? 같은 조상의 앞다리에서 나왔다는 거야. 이게 상동성이라고 하는 거야. 상동성. 자, 그 결과 as a result, 그 결과 빈칸. 자, they share, 그들은 공유한다. non-functional traits 했죠? non-functional 했으니까 비기능적 특징들을 공유한다. Like the number of bones 했죠? 자, 뼈의 수 같은. 즉 말의 앞발의 뼈와 박쥐의 날개의 뼈는 수가 같다는 거지. 공통의 조상에서 진화가 됐으니까. 자, 그리고 ways they are connected. 그들이 연결되는 방식에서 박쥐의 날개의 뼈가 연결되는 방식과 말의 앞 발이 연결되는 뼈가 연결되는 방식이 똑같다는 거야. To distinguish analogy from homology 있죠. 상사성을 상동성과 구별하기 위해. 아까 얘기했죠. 구별하다인 distinguish는 tell로도 바꿀 수 있다고. 자, 생물학자들은 보통 look at, 본다, overall, 전반적인 architecture of the organs, 장기의 자, 전반적인 뭘 본다? 구성을 본다. 그리고 focus on, 초점을 맞춘다. 그럼 이 look과 병렬 구조죠. 그들의 가장 쓸모없는 properties였죠. 자, 특성에 어, 가장 쓸모없는 특성에 초점을 맞춘다. 질문. 요 내용은 어려우니까 해석되는 거 잘 봐야지 되고 선생님이 니네 프린트 이거.